안녕하세요. 주방으로 찾아온 맛집 맛팩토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선지해장국인데요. 순대에 들어가는 빨간색이 선지예요. 선지가 너무 커서 반씩 잘라줄게요. 그래야 잘 익어요. 뜨거운 물에 넣어야 빠르게 겉이 코팅이 돼서 핏물이 안 나옵니다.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수저를 넣고 잘라둔 선지를 넣어주세요. 오래전 선지 파는 아주머니가 선지를 부드럽게 끓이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요.
선지를 절대로 팔팔 끓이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럼 조직의 구멍이 숭숭 나고 뻣뻣한 식감이 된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큰 냄비에 덩어리채 넣어서 오 분간 센 불에 열을 가해주고 바로 불을 꺼주셔야 합니다.
바닥이 놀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바닥까지 조심히 저어주세요. 불을 끄고 뚜껑을 닫아 잔열에 뜸을 들이며 서서히 익혀줍니다.
물이 많아야 잔열에 잘 익습니다. 삼십 분쯤 있다가 물이 식으면 끓기 직전에 불을 꺼주고 다시 반복해서 뜸을 들입니다. 제일 좋은 건 전날 밤에 가열해두고 뚜껑 닫고 밤새 익혀주는 게 제일 좋아요. 물이 완전히 식으면 채반에 선지를 걸러줍니다. 반을 잘라볼게요. 진짜 촘촘하니 매끄럽게 잘 익었죠?
소스를 만들기 위해 두태기름을 만듭니다. 소의 콩팥을 싸고 있는 기름이라고 해서 두태기름이라고 하는데요. 소기름 중에 먹을 수 있는 기름이에요. 기름을 작게 썰어서 라드를 만들듯이 물을 넣고 수분이 날아가면 기름이 남을 거예요. 계속 기름을 빼줍니다. 이때 불세기는 중불을 유지해주세요. 기름이 다 빠지면 건더기는 건져주고 남은 기름에 생강을 넣어주어 생강향을 입혀줍니다. 생강향이 퍼지면 건져주세요. 여러분, 나가서 드시는 선지국은 진짜 맛이 있는데 집에서 만들면 맛이 안 났죠? 맛을 내는 비결이 바로 두태기름이에요. 이게 들어가야 맛이 배가 되거든요. 두태기름 다대기를 만들어 줄게요. 굵은 고춧가루 삼백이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은 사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여러분, 이 소스는 한 번에 먹을 양이 아니에요. 그러니 놀라지 마시고 소고기 다시다 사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고운 고춧가루 백이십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잘 저어주시고요. 멸치액젓은 백이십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고춧가루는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스가 완성이 됐어요. 잘 섞어주시고요. 이제부터는 소양을 손질해 주겠습니다. 하얀 부분에 붙은 티끌은 가위로 잘라내세요. 냄새 제거를 위해 밀가루로 세척해 줍니다. 빨래하듯이 빡빡 문질러 주세요.
그래야 냄새도 오물도 다 빠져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빡빡 문질러서 헹구어 줍니다. 압력솥에 익혀줘야 빠르게 부드럽게 익습니다. 잡내 제거를 위해 생강과 월계수잎, 마늘을 넣고 맛술도 함께 넣어준 후 이십 분간 가열해줍니다. 저는 냉장고에 두었다가 썰었어요. 얇게 어슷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우거지도 먹기 좋게 썰어주시고요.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다진 마늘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된장이 없어서 다담 삼 테이블스푼 넣어줬습니다.
고춧가루는 팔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 분량의 소양도 함께 버무려줍니다. 양념의 핵심인 두태기름 소스도 이 테이블스푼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사골을 우려서 농축한 분말가루 백이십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사골 액상을 사용하셔도 돼요. 육수가 끓으면 분량의 재료들을 함께 넣어 조리해줍니다. 선지도 함께 넣어 조리해주세요. 대파는 큼지막하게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콩나물은 오래 익히면 쉽게 뭉개지니까 거의 완성될 무렵 콩나물을 넣어서 익혀주세요. 간을 해주겠습니다. 저는 꽃소금 일 테이블스푼, 미원 일 티스푼을 넣어서 간을 해주었습니다. 소금 간 따로 안하고 두태기름 다대기로 간을 하시고 미원 조금 더 첨가하시면 유명 맛집 선지국에 더 가깝습니다. 기호에 맞게 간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서 드실 만큼 소분해서 냉동했다 해동해서 드시면 바쁜 일상에 쫓기는 요즘 조금 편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